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계속. 뭔 일? 네.
다음은 누구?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테라진이 있는 곳의 좌표입니다, 형제여. 일이 좀 수월해질 겁니다.
건설 로봇이 테라진 통을 집어서 운반할 걸세. 하지만 통을 분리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 그동안 건설 로봇을 잘 지켜야 한다고. 안 좋은 일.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명령을 출동 준비 완. 자, 다들 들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통신 개시. 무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신호 수신 중.
이 행성 테란이 우주에 나오기도 전부터 달달임에게 신성한 땅이었소.
의사가 왔습니다.
즉시 떠나시오.
자자, 일단 진정하시고 가스가 좀 필요해서 그럽니다. 눈 깜짝할 사이 일 마치고 떠나겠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돼. 창조의 승전을 더럽혀선 안 돼요. 달달임 전사들이여, 제단을 더럽히는 자들을 모두 처단하라.
프로토스가 병력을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테라진을 채취하는 건설 로봇을 추격할 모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 번에 한 자리에서만 테라진을 채취하고 호위를 많이 붙여 기지로 돌아오는 게 좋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갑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참 잘 돼가는군. 가스를 못 캐게 하려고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잖아. 계속 이런 식이면 가스 모으기 어려울 텐데.
아시았더니.
부속 건물 완성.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자, 빨리 빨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야, 야.
의사가 왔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봐드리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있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통을 제단에서 분리했습니다. 가까운 사령부 가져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통을 확보했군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물론이죠. 하하, 다들 들었지? 그렇게 하겠 기다리고 있었어. 자, 빨리 빨리.
계속하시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그냥 가기요. 말씀만 하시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언제든 좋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고, 나 죽네.
출동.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물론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다음은 누구니? 좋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신다.
시스템 작동.
맡겨만 주시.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안 좋은 일인가요?
다음은 누구니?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대담하군요, 레이너 씨. 테라진을 두 곳에서 동시에 수집하다니.
물론 이렇게 하면 탈다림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지긴 하겠지만 어서 일을 마쳐야 여길 빨리 벗어나지 않겠소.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맞아.
무선 교신기 가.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음은
뭔 일 있어요?
세 개째군요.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됩니다.
교신기 가동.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빨리 빨리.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움직여 볼까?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잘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오늘 딱 걸렸어.
명령 기다려. 출동 준비 완료.
예, 대장.
다음은 누구니? 실시.
의사가 왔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하면 된다. 갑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깜짝이야. 계속 후방. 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명령. 물론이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다음은 누구니? 잘 됐군. 아! 출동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힘 좀 써볼까?
마음대로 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이번엔 확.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네.
딱 걸렸어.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
계속하라 작전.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감 잡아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호 수신 중.
창조의 숨결을 훔쳐가게 놔둘 것 같으냐?
조심하십시오. 놈들이 건설 로봇을 없애려고 전투기를 보냈습니다. 빨리 격추하지 않으면 끝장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번 해볼까? 겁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출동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움직여 볼까요?
물론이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제 반 이상 모았군.
갑니다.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여기 지원이 기대합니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아, 긴장.
저 부드러운 남자가 불을 닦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그렇게 하죠.
이번엔 확실하게.
갑니다. 시키면
갑니다. 간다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누구니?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뭐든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출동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 네. 후방.
다음은 누구니? 예, 대장. 긴장 풀자고 친구.
제멋대로 구는 테란 녀석들을 막아라. 모두 처치해라.
출동 준비 완료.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경고. 탈다림이 테라진 제단을 봉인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누구니? 기다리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
뭔 일 있어요? 후방 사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알았다고.
빨리 빨리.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굉장하군. 다음은
당신들 정말 일솜씨가 괜찮군요. 이제 한 통만 더 모으면 끝입니다.
실시. 좋습니다. 긴장 풀자고 친구.
이러고 그냥 가기. 그 아주.
다음은 누구니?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이게 마지막이다. 눈치도 없이 너무 오래 죽치고 있었어. 어서 떠나자.